맛있는 다이어트 with 콩빈.
오늘의 아침입니다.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, 오픈 샌드위치. 제가 진짜 연말까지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. 요즘에 계속 올린 영상들 보시면 알다시피 계속 먹방 브이로그였어요. 진짜 진짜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배달 음식도 진짜 자주 시켜 먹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는 꼭 다시 다이어트에 돌입을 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어서 그래서 이번 주는 배달 음식을 끊고 클린식을 만들어 먹기.
No, God, please!
물론 평생 배달 음식을 아예 안 먹을 수는 없겠지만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면 저는 약간 그런 허무함이 좀 싫어요. 뭔지 알죠? 먹을 땐 좋은데 다 먹고 배부르면 조금 현타. 아무튼 이번 주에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A door for a castle? In a couple of years, I'm sure she'll get around to it.
홈메이드 맥반석 계란. 계란. 음.
내건 에그머니.
거기서 뭐 하세요? 거기서 뭐 하세요? 손! 아, 왜 무섭게. 저녁 반찬 닭가슴살 햄, 브로콜리 지옥, 파래 무침, 갈치구이.
음, 맛있어요?
운동할 겸 호두랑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?
어샤! 어샤!
네, 축하드려요, 민주 씨.
안녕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오늘의 아침. 이거 컵 엄청 귀엽죠? 이거 친구가 선물해줬어요. 엄마가 만든 계란.
오늘의 점심은 아메리카노랑 호빵입니다. <laughs> 클린식을 한다면서 갑자기 웬 호빵이냐. 요거는 제가 먹으려고 산 건 아니고 미미하고 촬영을 하고 남은 호빵인데 너무 먹고 싶은데 괜히 밤에 또 먹으면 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래, 차라리 해가 쨍쨍한 낮에 먹자. 초코 호빵과 이천 쌀 호빵입니다. 초코 호빵 반, 언니 주식이. 왜? 난 다이어트니까.
감사.
우리 호두 겨울 꽃가옷 두 개 왔는데 사이즈 괜찮은데 팔이 너무 길어. 호두야, 너 다리가 이렇게 짧으니? 이거 조끼도 입혀봐야지. 좀 크다. <laughs> 그래도 호두야, 작은 거보단 낫다. 호두는 조금 체형이 몸통은 엄청 크지 않은데 여기 목 부분? 이 가슴 둘레가 좀 넓어가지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엄청 귀여워. 팔 수선했어요. 호두는 다리가 짧으니까 짧게. <laughs> 짧게. 오, 이 정도로 짧게 하기를 잘했어요. 예전에는 올인원으로 된 옷이 몇 개 있었는데 그게 강아지들한테 되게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호두도 좀 싫어하고. 그래서 요번에 새롭게 장만을 했습니다. <laughs> 갑시다.
안 보는 사람이 물티슈 좀 하나 사요.
손에 이렇게 넣어. 크기.
육사시미가 반찬. 엄마가 만든 생채까지.
그렇지. 오늘 게 아니야.
그 하나 잡은 게 아니고.
음!
음, 음. 많이도 먹고 싶네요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음, 가지밥 나쁘지 않아요.
맛있어요.
나 우리 딸 머리 아파서.
아침은 또 가지밥, 된장찌개, 반찬들. 음! 맛있다.
맞아요.
음! 음. 오늘 아빠가 휴가로 집에 계셔가지고 아빠랑 호두랑 같이 산책.
안 멈춰져. 아우, 손만 시려워. 오늘 저녁은 동생이 요리사.
고마워. 누가 먹으니? 세상에, 이걸 어디서 보고 이렇게 했어?
Be pushing cardstock this week, so that's one for recording. Michael is on vacation.
안 주지?
짠, 짜라잔, 짠, 짠, 짜라잔, 짠, 짠. 음! 엄마가 갑자기 귀에 건조대 치우래요.
못했어!
어, 매워, 고추. 맛있어. 음!
이 추위에 왜 그래?
내일 아침에 십팔 도인데, 영하 십팔 도인데.
다이어트 유튜브예요. 믿어주세요. 제발요, 제발요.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 믿어주세요. 제발요. 또르르륵. 맛있는 음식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만 같아도 힘을 내볼게요.